체력은 국력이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유명한 슬로건은 지난 1960년대 초반 국민통합과 또 체력 향상을 장려했던 당시 정부가 내건 건데요. 이때부터 이 체육활동이 민간 주도에서 관주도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주도권의 변화로 제주는 스포츠의 기틀을 다지고 근간을 이루게 됐는데요. 제주체육 100년사 오늘은 제주체육의 출범기로 불리는 1960년대를 짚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도움 말씀에 제주도체육회 정찬식 운영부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민간 중심의 체육 활동이 이제 관주도로 바뀌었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예, 근대 체육이 제주에 도입되기 시작한 이후에 그 스포츠 활동은 해방 전후까지는 일본인들의 친목 활동 중심이라든가 아니면 학교 교육과정의 체조, 그리고 도내에 자생적으로 조직된 청년회, 청년단체, 예를 들면 뭐 선봉회라든가 용진회, 탐흥회 등의 어떤 친목 활동으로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는데, 예, 61년 5.16 그 군사정권이 들어서면서 제주를 포함해서 전국적으로 체육진흥 정책이 강력하게 좀 추진이 됩니다.
네.
이와 병행을 해서 도내 경기단체들이 정비가 되기 시작했고요. 예, 체육단체 등록이 추진되기 시작한 것도 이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결성되지 않은 종목단체에 대한 조직도 정비가 되기 시작하고 읍면동 단위까지 체육회가 조직되는 이런 상황으로 해서 그 체육 조직 체계가 정비되는 시기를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1962년도에는 국민체육진흥법이 제정이 되면서 뭐 유도라든가 씨름, 복싱, 배구, 축구 등이 과거에 그 동호인 성격의 단체들이 이제 등록단체로 제주도 체육회에 정식 등록을 하게 되고요. 예, 60년대 모두 한 14개 단체가 제주도 체육회의 등록단체로 조직이 되면서 조직 기반을 갖추게 되고, 또 이를 기반으로 해서 66년에는 제1회 도민체육대회를 개최하는 어떤 기틀이 마련되기도 합니다.
네. 그 도민종합체육대회라는 게 지금의 도민체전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1966년 5월 16일에 그 지금 제주시청 앞, 당시에는 도청 앞 제주 공설운동장을 주경기장으로 해서 제1회 도민체육대회가 열렸고, 이에 이 대회가 지금 현재까지 50회째로 이어지는 대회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이 창설 개최 당시에는 일반부 경기만이 운영이 됐는데 제주시와 북제주군, 남제주군 등 3개 시군 대항전으로 치러졌습니다. 종목은 육상, 축구, 배구 등 13개 정식 종목과 민속 경기인 그 부녀자 물러벅 경주 등이 채택이 돼서 운영이 됐었고, 한 600여 명이 참여를 하면서 도민체전이 역사적인 첫발을 딛게 됩니다.
네. 네, 지금 당시에 그 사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 친목 활동으로 이루어졌던 체육 활동이 공식 활동으로 전환이 되면서 제주는 본격적인 스포츠 시대를 맞았습니다. 그 제1회 도민체전을 전후로 해서 대내외적인 활동에서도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도외 대회 참가에 있어서도 의지를 더욱 결집하고 경쟁력을 높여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1960년 10월 전국체전 참가, 10월에는 그 전국체전 참가 사상 처음으로 관덕정 앞에서 개최된 그 선수단 결단식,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습니다만 선수단 결단식을 갖기도 했고요.
네.
예, 전국체전 외에도 여러 대회 경기가 있었는데 62년 5월에 그 화면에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오현고 축구팀이 해방 후 단일 고교팀으로는 그 우리나라 처음으로 일본 원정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50년대 6.25 전란 때 제주에 피난 온 국가대표급 선수들이 경기 보급에 의해서 그 기량이 향상된 선수들이 대회 경기에서 전성기를 구가하기도 했습니다. 제1중과 제1고 대표팀이 대표적인 탁구팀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1959년 그 제40회 전국체육대회 동메달 획득에 의해서 41회 대회에서도 4강 진출의 성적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그 지금 보니까 46회 대회 때는 두 자릿수 메달을 획득을 했군요.
예, 이러한 그 대회 경기 성적은 보면은 탁구 중심의 활동이라든가 아니면 복싱 그리고 수영 종목에서 이제 강세를 드러내기 시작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시기에 제주를 대표하는 선수에는 누가 있었나요?
우선 탁구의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김남익, 백명선 선수가 제7회 전국 남녀 종별 선수권 대회에서 개인 복식과 개인 단식 경기에서 우승을 하는 기량을 보여줬고요.
네.
그리고 그 61년 제42회 전국체전에서는 단체전과 개인전에서 두 개의 금메달을 획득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바와 같이 수영에서도 그 오현중 오현고 수영팀이 두각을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그 68년 제40회 동아 수영대회에서는 그 당당히 제주팀이 우승하는 그 기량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1960년대라고 하면 동경올림픽이 있었던 때 아니겠습니까? 1964년에 동경올림픽이 열렸었는데, 자, 그러면 이 시기 그 올림픽 때 혹시 제주 출신 선수가 참여한 기록이 있나요?
예, 아쉽게도 그 출전 기록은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에 그 제주 선수들이 강세를 보였던 탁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림픽 종목이 아니었고요. 탁구 종목이 이제 정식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된 게 88년 서울 올림픽 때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그 64년 한일 국교 정상화 반대 운동 등이 일면서 그 6.3 계엄령 선포 등이 있었고, 이런 사회적 분위기와 맞물려서 우리 제주 대표 선수들이 그 대표 선수 선발 과정에는 좀 참여가 어렵지 않았나 하는 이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동경올림픽에 제주 출신 선수가 또 출전했더라면 역사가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 잠시 상상을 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뭐 올림픽 출전은 좌절이 됐지만 제주는 그 스포츠 열기가 참 대단했습니다. 전문적인 체육 시설이 들어선 것도 아마 이 시기 아니었습니까?
예, 이 시기에 들어서 운동장과 체육관 시설 등이 이제 본격적으로 갖춰지기 시작하는데요. 초보적인 수준이긴 합니다만은 그 체육 활동을 위한 기반 시설들이 갖춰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 체육 시설이라는 게 어쨌든 간에 체육 발전을 위한 필수 조건이고 또 경기력 향상의 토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착공된 내용을 보면은 64년에 64년 7월에 착공한 지 1년 만에 제주 시민회관이 개관이 됩니다.
네. 네, 지금 사진이 나오고 있군요.
예. 이 시민회관인 경우에 실내 체육관 역할을 겸하게 됐는데 어쨌든 제주체육 실내 종목 육성대는 3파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그 시민회관 개관과 더불어서 제18회 전국 시도대항 탁구대회가 열려서 이 대회는 전국대회 시초로 저희들이 그 도내에서 개최된 시초로 기록이 되고 있고, 그 55년도에 개설된 광양 공설운동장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도 그 시가지 팽창과 도시개발 계획 등으로 인해서 12년 만에 폐쇄가 된 게 67년에 폐쇄가 되고 이설 작업이 추진이 되고 돼서 70년에 이르러서 이제 완공을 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제주도 체육상이 제정되는 등 제주도 체육회 근간이 또 마련된 것도 이 시기였죠.
예, 그렇습니다. 1951년 그 6월에 체육회가 창립이 돼서 운영됐지만은 지금과 같은 조직 체계를 구축한 것은 60년대에 들어서입니다.
네.
그래서 전국적으로 그 체육단체가 조직 체계가 강화를 시켜나가면서 68년에 제주도 체육회에서도 회장의 도지사, 부회장의 교육감을 당연직으로 하는 체육회 규약이 만들어졌고요.
네.
예, 이때부터 이제 이 체계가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육회의 사무국이 설치가 된 것도 이때부터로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965년도에 제주도 체육상 시상제도가 마련이 되는데요. 이 체육상은 그의 체육 발전에 공헌하거나 전국 체육대회, 전국 소년체육대회라든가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체육인과 선수들에게 매년 지금까지 그 체육상을 시상하는 어떤 기반이 마련돼 있었던 때가 이때였습니다.
네, 1960년대 제주체육사도 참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시기를 한마디로 뭐 요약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정리해 볼 수가 있을까요?
어떤 경제 발전의 길목에서 또 체육을 중심으로 도내 조직 단체가 정비가 되고 더 강화된 단계였던 어떤 그 체육의 도약을 준비하는 단계였다고 이렇게 봐집니다. 그리고 이 당시를 보면은 어쨌든 체육 활동의 근간이 되었던 14개 종목의 경기 단체가 조직 정비가 완료되었고 종목 단위를 총괄해내는 도민종합체육대회가 개최된 것도 이 시기에 들어서 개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시설 부분에서도 이 종합 스포츠 타운이 지금 현재 스포츠 타운이 들어선 오라동으로 공설운동장 이설 작업이 추진된 건 또 이 시기에 들어서 있고요.
그렇군요. 자, 스포츠를 통해서 제주의 도약을 다졌던 1960년대를 짚어봤는데, 자, 그럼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예, 다음 주 이 시간에는 그 소득 증대와 생활 개선 그리고 새마을 운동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던 1970년대 제주체육이 어떻게 도약해 나갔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